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천십팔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이천십구 년 새해를 맞이하는 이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수록 너무나 좋은 말씀, 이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할 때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자유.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보혈을 흘리셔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이천 년 전에 주셨는데 미리 어제 그저께도 아니고 한 달 전도 아니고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몰라서 온전히 누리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또 이 말씀 주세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생각하기 전에 잠깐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재밌는 영상을 하나 봤는데 이 영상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못하셔도 돼요.
어,
음치, 박치도 다 누구나 가수가 될 수 있는 곳이에요. 노래 잘 못해도 다 이렇게 고쳐서 만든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거 하는 곳이에요.
부부터 열까지 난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아, 음, 많이 떨어지네요.
듣지 않는
아니요, 저 정도는 괜찮은 거예요. 예.
진짜 노래 못한다.
웃냐? 지금? 웃었냐?
은근히 이따구로 털려고 그래. 아유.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잘하셨는데 이렇게 이거 틀린 건데 조금 덜 떨어져가지고 이 부분이.
내 너에게는
근데 이건 수정 작업으로, 수정 작업으로 해결하도록 할게요.
수정하고 있으니까요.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
목소리 약간 튀었네요. 요거 수정해서 해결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심하다.
어, 정말 찍어내는군요.
편해요, 편해. 네.
예.
누구보다 너를 생각하는 마음의 소리.
이것도 지금 잘 안 됐는데 수정 작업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야, 많이
아,
정말 웃음 안 나와.
근데 이건 수정 작업으로 해결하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수정나무이 나오네요, 여기는.
그러니까 누더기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만할
그만하자. 이건 고쳐서 만들도록 할게요.
죄송. 아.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런 내 맘 이버, 이버. 소리쳐도. 그건 음치처럼 하셔도 돼요. 고칠게요, 그거는. 요건 수정해서 만들도록 할게요. 이런 부분은. 아까 거 넣어드릴까요?
좀 마, 술 멀리
이런 데가, 이런 데가.
어, 쉽지 않습니다.
맞아.
예.
아, 음을, 음을 끌고 올라오는 거, 예.
네, 이게 다 목소리를 이렇게 다.
어.
처절한데?
어,
이거
술 멀리 좀 해봐.
조음할 때 안 올라가죠?
술 멀리 좀 해봐.
오!
우와, 딱 맞는다.
처럼
이런데 여기를 완전 다 틀렸어요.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자기 일로 와, 빨리 여기 앉아.
목까지 또.
그만할까.
야,
그만
아이고, 다시, 불- 다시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수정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
이런데 아까 여기 크게 틀리셨잖아요. 여기.
않는 너에게
이거예요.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아니, 너무한다, 이거. 아니, 이렇게까지.
뻔한 잔소리.
신음소리만 있어도 다 만들겠네.
예. 그냥,
말리지 좀 마, 술 멀리 좀 해봐. 열 살짜리 애처럼 말이 안 되니.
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구를 보고 아이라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만 들려.
이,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이 연예인 부부가 녹음실에 가서 어, 녹음을 하는데 우리가 그 노래하는 장면을 잠깐 봤지만은 이 음이 높아야 될 때 낮고 낮아야 될 때 높고 막 엉망인데, 녹음할 때는 엉망인데 저거를 나중에 최종적으로 완성본을 해서 영상을 만드니까 완전히 뮤직비디오예요. 완전히 수준급 가수의 노래가 나옵니다.
야, 제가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옛날에 에, 그 포토샵으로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이렇게 막 보, 얼굴을 보정해줘서 원래 이렇게 얼굴보다 아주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은 알았는데, 이렇게 또 노래를 음을, 음을 하나하나 이렇게 또, 야, 이거 대단하더라고요. 저는 이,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어, 놀라운 기술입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 두 연예인 부부가 그냥 자유롭게 즐겁게 노래를 해요. 근데 음이 많이 틀려요. 근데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이 수정하는 분이 다 세세하게 다 수정을 해주니까 가수급의 수준급 그런 노래가 나옵니다. 마치 너는 자유롭게 노래만 해. 그럼 내가 아름다운 곡으로 만들어줄게. 그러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우리의 신앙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생각하게 하셨어요. 우리의 믿음의 삶, 우리의 믿음의 삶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그냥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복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으로 만들어주시지 않는가. 저 영상을 보면서 뜬금없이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믿음으로 살기만 해. 그러면 내가 너를 아름답고 복되고 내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만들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실까? 너는 믿음으로 살기만 해. 그러면 내가 너의 삶을 아름답고 복되고 또 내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만들어줄게 라고 성경에 정말 그런 말씀들이 있는가? 주님이 저 영상을 보면서 저에게 그 감동을 주셨는데, 그 감동이 진짜 하나님이 주신 감동인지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냐는 거예요. 항상 우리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가? 오늘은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너무나 귀한 말씀이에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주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놀라운 약속을 주시는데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 자유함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알다시피 죄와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자유함에 대해서 하나하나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할 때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포해 주셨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연약하고 어리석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도 있어요. 죄를 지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에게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해서 죄인인데 그 죄인을 의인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라고 쓰는데 그 죄인이라고 쓴 것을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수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가 어리석고 미련했던 그 과거의 모든 삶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린다는 겁니다. 과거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저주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름대로 지혜롭게 살아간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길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고 미련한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택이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도 있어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 저주는 끝났다는 겁니다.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삶 속에 우리가 비록 어리석은 길을 가고 또 미련한 선택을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으로 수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까 본 영상에서 음이 왕창 낮고 높아도 걱정할 것 없는 것이 그 수정하는 분이 다 정확하게 수정을 해줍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믿음의 삶을 우리가 엉뚱한 길로 가고 있고 미련한 선택을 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바꿔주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의 불확실한 미래, 도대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도대체 알 수 없는 그 모든 미래 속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자유롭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바로 어제 그저께 주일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 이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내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면 계속해서 늪에 빠지듯이 허우적거리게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못 지킵니다. 그 어떤 사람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내 능력으로 지킬 수 없고, 근데 지켜야만 되고, 인간의 머리로는 해결책이 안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답이 있더라는 거예요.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하나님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셔서 그 성령님이 말씀을 지키도록 역사하신다라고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또 세상을 살아가는 거, 그 모든 것이 세상 사람들은 내가 뛰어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힘이 세서, 내가 물려받은 돈이 많아서 살아가는지 알지만 결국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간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계속해서 또 다른 우리에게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하신데, 그것은 뭐냐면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고백했던 이 자유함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자유함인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내가 약한 것이 슬픔이고 두려움입니다. 약하다는 것은 육체적인 약함도 되고 영적인 약함도 되고 이 땅에서 나의 능력의 부족함도 돼요. 내가 육체적으로 힘이 세지 못하고 쉽게 병에 걸리는 것도 나의 약함이고, 또 내가 지혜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한 것도 나의 약함이고, 또 내가 물질이 부족한 것도 나의 약함이고, 특별히 우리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살다 보면 우리가 깨닫는 게 뭐냐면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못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못해요. 뭐 웬만한 걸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내 인생에서 중요한 그런 부분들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무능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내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의 약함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약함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우리가 현재 내가 살아가는데 현재 내 삶 속에 내가 능력이 부족해, 내가 약해, 내가 무능력해, 이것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 현재 나의 이런 무능력으로부터 내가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과거에 어리석고 미련했던 삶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누립니다. 미래의 불확실한 삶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려요. 그리고 현재의 나의 무능한 삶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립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세 가지를 묵상할 때 제 마음속에 이 세 가지를 나름대로 한번 이름을 붙여봤어요. 이것을 자유함 삼 종 세트다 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과거에 어리석고 미련했던 삶으로부터의 자유함, 미래에 불확실한, 도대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그 불확실한 삶으로부터의 자유함, 현재 무능력한 삶으로부터의 자유함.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 자유함을 누리게 될 걸 믿습니다. 이 세 가지 자유함, 자유함 삼 종 세트, 이 자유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과거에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지나간 과거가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과거로 인해서 계속 내가 옛날에 그랬던 것들이 내 발목을 잡고 날 절망하게 만들고 힘들게 해요. 근데 내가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던지 예수님을 믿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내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항상 불안하고 염려 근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미래의 불확심이 불확실한 곳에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내가 얼마나 능력이 약한지를 절실하게 깨닫게 되지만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 삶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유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믿음으로 자유함을 누리기만 해. 그러면 내가 너의 삶을 아름답고 복되고 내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만들어줄게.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의 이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나아가서 과거로부터 자유하고 미래로부터 자유하고 현재의 나의 무능력으로부터 자유해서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 사랑하셔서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한 해가 지나가고 이천십구 년 한 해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 해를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적인 지식이나 물질이나 내 능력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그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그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게 될 걸 믿습니다. 과거로부터 자유하고 미래로부터 자유하고 현재의 무능함으로부터 자유하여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역사를 마음껏 체험하게 될 걸 믿습니다. 주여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셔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이 내 삶이 되고 이천십구 년 한 해 내 삶 속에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역사들, 기적을 마음껏 체험하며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마음껏 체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